오늘은 디앤에이모터스의 주행 품질 강화 소식, 로얄엔필드의 보헤미안 감성 신작 고원 클래식 350 출시, 그리고 혼다 모터사이클 11월 프로모션 소식까지 각 브랜드의 활발한 움직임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디앤에이모터스가 대표 스쿠터 UHR 시리즈의 주행 품질 강화를 위해 가스 별체식 쇼크 업소버를 기본 사양으로 적용합니다. UHR150은 10월 1일부터, UHR125는 11월 1일부터 해당 사양을 탑재해 출시하며 고객 프로모션도 진행됩니다. UHR150의 무상 교체 이벤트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서 10개 항목 모두 매우 만족 응답이 70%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디앤에이모터스는 앞으로도 적극적인 업그레이드 투자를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약 30만원 상당의 액세서리 4종을 포함한 UHR150 모델을 499만원에 제공하는 delivery 패키지 프로모션은 고객 수요 증가에 따라 2025년 말까지 연장 운영됩니다. UHR125는 11월 1일부터 가스쇼크 업소버가 기본 사양으로 탑재되며 판매 가격은 445만원입니다. 기존 오너는 공인비 포함 15만원에 장착 가능하며 선착순 100명 한정 프로모션입니다. 로얄엔필드 코리아는 10월 22일 인도 고아 지역의 자유로운 문화에서 영감을 받은 고안 클래식 350을 공식 론칭했습니다. 전통적인 바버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고안 클래식 350은 최신 J 시리즈 350cc 엔진을 탑재해 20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합니다. 강화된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하면서도 로얄엔필드 특유의 리드미컬한 배기음을 유지했습니다. 비스듬히 잘린 형태의 slash cut 머플러는 이 모델의 상징적인 요소이며 tubeless spoke wheel, 백태 타이어 등 클래식과 모던의 조화가 돋보입니다. 총 34종의 정품 액세서리가 함께 제공되며 이중 8종은 신제품으로 개성 있는 custom을 지원합니다. 고안 클래식 350은 총 4가지 색상으로 출시되며 Purple Haze, Shag Black은 599만 원, Rave Red, Trip Teal은 609만 원입니다. 이명주 팀장은 특히 한국 시장에서는 전 세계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출시됐다고 강조하며 앞으로도 다양한 모델을 선보일 것을 밝혔습니다. 혼다코리아가 11월 한 달간 진행하는 모터사이클 구매 프로모션은 서비스 보증 연장부터 모델별 할인 및 지원금까지 다채로운 혜택으로 가득합니다. 라이더분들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정보들을 빠르게 요약해드리겠습니다. MSX 그롬, 몽키 125 등 125cc 이하 small 펀 모델 구매 시 1년 보증이 연장되는 Warranty Plus를 지원합니다. 특히 2023년에서 2024년식 MSX 그롬 등에는 Warranty Plus와 함께 50만원 상당의 의류나 용품 지원금이 추가됩니다. 아프리카 트윈, NT1100 레블 시리즈 등 14개 펀 모델은 24개월 무이자 할부 또는 최대 175만원 할인 혜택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장거리 투어 모델에는 최대 100만원 투어 지원금, CL500에는 60만원 의류나 용품 지원금이 제공됩니다. CRF300L, NX500 CB650R, CBR650R 모델 구매 혜택은 1개월 추가 연장되며 CRF300L에는 투어 지원금이 추가됩니다. CBR600RR 구매 시에는 순정 rear 캐노피와 휠 스티커를 증정하며 2종 소형 면허 신규 취득 고객에게는 50만원 구매 혜택이 주어집니다.
이번 11월 프로모션은 혼다 모터사이클 구매를 고려 중이신 분들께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혼다코리아 공식 홈페이지나 가까운 딜러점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브랜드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